근거 있는 자부심 가진 나. 여러분은 못 느껴도 주님은 함께 하세요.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이 어마어마한 저주와 재앙 가운데서 그리스도로 건져내신 겁니다. 여러분의 뭘 바꿨습니까? 신분을 바꾸셨습니다. 문설주 피바란 날 저주장 법적으로 끝난 거예요. 하나님이 여러분을 저주에서 법적으로 건져내신 겁니다. 두 번째 보세요. 임마누엘의 나. 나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은 지금 우리와 함께 하세요. 하나님이 여러분을 이렇게 해요. 광야로 가게 합니다. 광야 가면서 이걸 딱 건지다. 애굽의 이 본성. 두 번째입니다. 여러분을 가나안으로, 광야에 가졌던 본성입니다. 뭡니까? 염려, 원망, 불신앙, 그거 없애야 돼요. 세 번째입니다. 그러면서 여러분이 이제 요단, 가나안 습성, 우리는 거룩한 민족이다. 그래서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시, 고치는 게 아닙니다. 하나님이 나와 함께 우리와 함께 하는 걸 누리라니까요. 여러분 정말 응답받아 버리죠. 응답받아 버리면은 이게 가치없이 보입니다. 여러분은 근거 있는 자부심 가진 하나님 사람입니다. 딱. 어느 정도입니까? 보세요. 하나님 나와 함께, 우리와 함께, 교회와 함께. 여러분은 하나님께서 한 지역을 살리기 위해서 남은 자의 나다. 보배로운 백성, 찬송과 명예와 영광을 돌릴 백성, 여러분은 성민입니다. 요거를 하려고 집중하는 거예요. 다른 이유가 뭐가 있습니까? 여러분 너무너무 소중한 사람이라는 걸 인식시켜 주려고요. 그 축복 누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그래서 이런 분이 중직자가 돼야 돼요. 임직. 중직자가 이제 뭐합니까? 전 세계 놓고 한 나라를 살리는 겁니다. 순례자. 그래서 어떻습니까? 팀을 딱 만드는 겁니다. 이래가지고 와 있는 티씨케이, 가 있는 유학생들을 도와줘야 돼요. 그래서 전도 선교해야 돼요. 그러면서 여러분이 정복자나 누굴 키웁니까? 우리 자녀 키워야 돼요. 그래서 우리가 금토시라는 겁니다. 그래서 새 뜰을 만드는 겁니다. 그래서 우리가 헌당하자는 거예요. 당신은 근거 있는 자부심 가진 하나님의 자녀입니다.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